706번입니다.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y값이 x값보다 4만큼 클 때, 자, y의 값이 x값보다 3만큼 크다라는, 4만큼 크다라는 것은 y는 x 플러스 4라는 거죠. 자, 그러면 식이 하나 더 나와서 총 3개의 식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입법 바로 쓸게요. Y가 x 플러스 4니까 자, y 자리에 바로 집어넣겠습니다. X 플러스 4를. 자, 우리 대입할 때는 괄호를 해주시고 넣으시는 게 좋아요. 이 마이너스 이런 부호를 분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 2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7이죠. 자, 좌변은 x가 됩니다. 그죠? 자, 우변은 마이너스 4를 넘겨서 플러스 4가 될 테니까 마이너스 7 플러스 4는 마이너스 3이죠. 자, x 값은 찾았습니다. 이제 y 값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X에 마이너스 3 넣겠습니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3 플러스 4니까 1이 되죠. Y는 1입니다. 자, a 값을 찾기 위해서 구한 xy 좌표를 이제 이 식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X에다가 마이너스 3, y에다가 1을 넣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자, 양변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은 없어집니다. 그죠? 이항하면 어차피 없어집니다. 자, 그러면 a는 얼마가 되죠? 2랑 1을 곱한 2가 되겠죠.